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블루베리하고 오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블루베리하고 오미자는 거의 비슷한 과로서요. 그 이제 열매가 좀 적은 편에 속한데, 예, 저희 거를 사용하면 열매가 좀 커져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열과가 좀 많이 되는 편에 속한데, 저희가 이제 블루베리하고 오미자는 보통 나무에 달린 것은 무조건 저희가 오백 대 일이고, 어, 근채류 오백 대 일이고 가채류 오백 대 일인데, 블루베리하고 오미자만큼은 팔백 대 일이에요. 왜냐하면 블루베리는, 어, 저희가 이제 오백 대 일로 해보니까 껍질이 질겨요. 비대되고 당도가 올라가는 것은 블루베리 같은 건 한 이 브릭스 올라갑니다. 정확하게. 근데 에, 저희가 이제 그 열과 때문에 한 팔백 대 일로 주니까 껍질도 적당하고, 어, 비대되고 당도도 좋고, 그래서 저희가 하신 분들이 팔백 대 일로 하니까 너무 좋다고 말씀하세요. 근데 오미자도 마찬가지예요. 오미자도, 어, 그 열매가 커져요. 어? 열매가 커지고, 어, 저장성이 또 좋아요. 그 블루베리도 저장성이 아주 좋고, 이게 저희 거 특성이 잘 썩지 않고 저장성이 좋다는 거. 그러니까 에스비 미네랄을 사용하면 저장성이 좋고 잘 썩지 않, 않고 세포 형성이 많이 된다는 거. 왜 세포 형성이 많이 되느냐? 스물네 가지 성분 때문에 이 스물네 가지가 상승작용을 하면 스물네 가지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우리 식물이 필요한 더 많은 원소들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까지 제가 얘기를 하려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대되고 썩지 않고 무게가 나간다는 거, 그것은 저희 에스비 미네랄만 갖고 있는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때깔도 굉장히 좋아요. 낙과도 안 돼요. 그러지만, 어, 그러지만 이제 무게 많이 나가고 저장성 좋고 썩지 않는다는 거는 또 한 가지 어, 중요한 부분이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 블루베리나 오미자 같은 경우는 오, 어, 오백 평에서 육백 평 기준으로 해서 팔백 대 일로 한 칠 일이나 십 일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이거는 또 블루베리하고 오미자는 따내는 열매이기 때문에 뭐 초반에 두 번 주고 후반에 세 번 주고 이게 아니고 한 칠 일 내지 십 일 간격으로, 어, 주기적으로 주면 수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영양제는 사실상 돈 몇 푼 안 돼요. 왜냐하면 농가에서 이것저것 막 쓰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는데, 저희는 네, 농약하고 에스비 미네랄만 써도 저희가 이제 그 포스터에, 저희 포스터에 보면 일 년 농사 끝 이렇게도 저희가 포스터에 그 이제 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거하고 농약, 농약을 안 쓰면 안 돼요. 기후하고 토양 때문에, 토양 때문에 농약은 반드시 쓰되 저희 거하고 쓰면 경감 또는 불검출, 이거는 백 퍼센트 저희 이제 특허가 있으니까 믿으셔도 되고요. 어, 이제 예를 든다면 다른 거는 뭐 줘도 되고 뭐 정착제 뭐 못 주게는 안 해요. 근데 저희의 예, 성분 중에 석효성이 있어요. 정착제보다 더 좋은. 그렇기 때문에 굳이 천 원짜리라 할지라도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꼭 쓰, 쓰겠다는 분한테 저희는 만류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농약은 반드시 쓰시라는 거. 정량 쓰시면 정말 염려하지 않고 먹어도 돼요. 저도 이제 그 상추나 기타 배추 조금씩 어, 고추 이런 데 하는데 깻잎 이런 데 농약하고 섞어줘요. 근데 전혀 염려하지 않아요. 먹는데 그 농약, 잔류 농약이 어, 저 정도 주면 완전 불검출 나오고요. 어, 가정에서 쓸 때는, 상품으로 쓸 때는 이제 농약을 좀 많이 쓰시니까 제가 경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피엘에스는 통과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 산머루 같은 데도 굉장히 포도알이 커요. 알이 커요. 포도알처럼 커요. 그래서 어떤 분이 산머루 하신 분이 뭐라고 하냐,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 없다. 그리고 상품의 판매를 걱정하지 않는다. 서로 사갈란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판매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저희 거를 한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만 사용하시면 가채류에서, 어, 가수에서 또 근채류에서, 근채류는 네 번만 쓰셔도 돼요. 그래서 하면은 판매를, 판매처를 걱정 안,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배추하신 분도 저희 거 하신 분이 돈 엄청 많이 번대요. 순천에 계신 분인데 돈 엄청 많이 번다 그래요. 그분은 배추는 두 번만 주세요. 근데 그 세 번은 꼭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수익성이 좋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음, 또 다음에 뭐를 말씀드릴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